여기는 좀 올라왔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민간공원 특례 아파트 가운데 하나죠. 위파크, 예, 마륵동 위파크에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옆에 이제 이 아파트를 계약을 하신 선배님과 점심을 먹다가 이 동네 아파트 자랑을 너무 많이 해서 비도 오는데 이 꼭 공원을 가야 된다고 그리고 꼬심을 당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끌려왔는데 저도 소문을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아파트의 외관 건축물은 거의 다 이렇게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뭐 조경공사, 외관공사 마무리 단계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공원 사업도 지금 공사를 좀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비가 오지만 한번 현장 좀 둘러보면서 민간공원 사업 중에서 아마 가장 첫 번째로 분양을 했었던 현장인 것 같은데 현재 상황들이라든가 앞으로 모습들은 어떻게 될지 그 선배님 좀 설명 좀 들어가면서 예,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지 않은데요? 이거 몇 층까지 있는 거예요?
20층입니다.
20층?
네.
아, 그러니까 그렇게 왜 이렇게 높게 못 짓는 거죠?
19층, 20층. 옆에 탄약고 때문에 고도 제한이 있어요.
군공항 뭐 탄약고 군사
군사시설 옆이라.
시설 때문에 이게 건축을 아파트 높게는 못 져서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세대수가 한 1000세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맞죠?
그 정도 됩니다.
어디 집이 어디십니까? 몇 동이세요? 제일 좋은 데라면서요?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자랑을 어찌나 많이 하시든지. <laughs> 이쪽으로 이제 공원이 이렇게 공원이 또 있고, 여기 이제 상무지구 그렇게 멀지 않죠? 상무지구 그렇게 멀지 않아서 여기 아파트 여기도 상무 양호 내안에가 여기 건축을 하고 있네요. 신축을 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예, 이제 거의 이제 여기 이제 외관 작업들 좀 진행하고 페인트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얼마 이제 입주 얼마 안 남은 그런 분위기가 좀 느껴집니다.
1년 남았습니다.
아, 1년밖에 안 남았어요, 입주가? 근데 진짜 좀 공정률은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쪽 공원은 내년 여름에 완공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 이제 민간공원 아파트 사업들이 공사비도 많이 오르고 또 미분양 현장들 있는 곳들도 꽤 많기 때문에 이 사업성이 많이 좀 떨어지는 이제 그런 현장들도 있는데, 이곳은 그래도 빨리, 예, 초반에 빨리 분양을 했었고, 분양가도 당시로는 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었다라고 해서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완판된 그런 현장 이렇게 있어서,
프리미엄이 1억 천까지 있어요.
프리미엄 1억 1천까지 있다고 거짓말 치는 거 아닙니까? 요즘 다 마이너스 피고 막 그러는데 옆에서 이제 여기 실제로 계약자신 분들은 뭐 프리미엄이 1억 1천만 원까지 있다. 근데 뭐 전체는 아니겠고 가장 좋은 동에서는 그렇게 이제 희망하는 거죠.
아니죠.
희망사항으로.
아, 진짜라니까.
희망사항으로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일부 이제 좋은 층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이 형성됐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기서 보면 나무가 되게 멋진 소나무가 있네요. 이것도 심어놓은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된 건가요?
여기는 아파트 아니에요. 여기는 다른 땅.
여긴 아니고 여기 이제 도로는 어떻게 되는 거죠? 도로, 여기 도로가 만들어서 뚫려지는 거예요?
그렇지.
자, 여러분은 광주의 마륵공원 비공원 시설인 아파트 현장, 신축 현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1년 후면은 입주를 해서 여기서도 이제 광주 시민들의 새로운 주거 공간으로 활용이 될 것 같은데요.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파트 여기 공사하는 입구에 왔는데 여기 안내 표지판이 있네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예, 여기 서구 금호동 산 109번지고 2023년 2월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2025년 이렇게 내년 12월 31일 이제 공사 기간이 끝나서 준공 하는데 조금 더 빨라질 것 같은데 이렇게 눈으로 보면 총 917세대가 여기서 거주를 하게 된다. 예, 여기 이제 회사는 호반건설, 라인건설, 해동건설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민간공원 아파트 중에서 우리 가장 빠르게 이제 입주를 하는 그 선발 주자로 관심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호반건설 단독 시공이고요.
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브랜드가 호반 위파크가 호반건설에서 여기를 시공을 하고 해동건설과 하나 더 있는 회사는 공원 사업을 한다.
나머지 공원만
공원만 해동건설하고 어디죠?
써.
라인건설. 라인건설이 일곡 거기 하는 거기서 같은 브랜드를 쓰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근데 좀 달라지지, 이제.
라인하고 호반이 친한가 보구나.
아, 같은 계열은 아니지.
같은 계열인가? 사돈인가요?
아니지. 같은 지역에 있는 업체, 건설업체지.
둘이 친한 그거 같은데.
쭉 가봐.
예, 같은 가까운 아주 사이인 걸로. 예, 여기까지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좀 와가지고 물이 차 있네요. 오늘 공사는 비가 와서 외부 공사는 좀 안 하는 것 같고 여기 지금 물이 지금 찾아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지나가 물길을 헤치고 지금 광주 아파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아, 물이 갈 수 있어.
지금 이렇게 오늘은 사실 여기 예정이 없었던 곳인데 같이 밥 먹다가 어떻게 보면 좀 끌려왔습니다.
여기 있고.
자, 마륵공원. 예, 이제 여기 마륵공원 민간공원 특례사업이 공원시설과 비공원시설로 나눠지는, 예, 그런 현장인데 여기는 이제 아파트 짓는 사업이죠. 전체 이 공원 중에서 한 20% 내외, 광주는 좀 더 그 비중이 낮아요. 한 10% 전후로 되는데 이곳에 이제 이렇게 아파트를 짓고 분양 수익의 일부를 이렇게 공공기여 형태로 공원을 지어서 공급해주는 사업. 근데 알다시피 민간공원 사업들이 너무 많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광주 부동산 시장을 좀 교란시키는 그 원인으로 지목되어 온 것도 사실이죠.
아, 저도 여기 처음 왔는데 여기가 이제 길이 이제 뚫려져 있는 곳인데 여기 가면 그 금호지구 쌍용예가 아파트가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길이 뚫려지고 이제 옆으로는 지하철 2호선 여기 생기는 곳이 이제 이쪽 지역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언덕 너머로 여기 절 지나가다 이렇게 금호지구 보시면 절 하나 보이는 데 있잖아요. 그 이름이 잘 생각 안 나는데 여기 절을 이렇게 바로 앞에 종교시설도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뭐 비가 오는 날씨죠. 오늘이 이제 금요일 저녁인데 비가 굉장히 좀 옵니다. 이게 눈도 올 것 같은데 이 밖에 보니까 포크레인 작업들은 지금 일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멈춰서 있습니다. 이제 조경공사 마무리 작업들, 이제 그런 작업들 앞둔 단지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자동차들이 꽤 많이 주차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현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이렇게 그만큼 많이 있다는 소리 같아요. 여기서 일하고 있고, 상무지구 여기 보이는 곳이 이제 상무지구인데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거리죠. 걸어서 한 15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입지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상무지구하고 가깝고 금호지구 사이, 걸어서 가기는 조금 애매한데 자전거로는 금방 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여기 아파트가 84 타입, 이게 33평인가요?
42평.
예, 32평 기준으로 분양가가 얼마였다고요?
32평. 5억 3,500 정도.
5억 3천, 5억 3천 4천 이제 그 정도 이제 분양가로 민간공원 사업 당시 이제 그렇게 공급이 됐었고, 이제 그 이후로 나온 아파트, 민간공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평당 분양가가 2천만 원 이상, 이제 분양가 6억, 뭐 7억 뭐 이런 거 나오니까 고분양가 논란에 결국은 가격이 이 미분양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이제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현장을 좀 둘러보러 왔는데 민간공원 사업 아파트 중에 하나인 위파크 현장입니다. 이게 이제 민간공원 사업이라는 게 아파트를 짓고 공원 시설을 만드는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들어갈 아파트 중에 한 곳 같은 곳인데, 여기 이제 아파트 한번 돌아보고 왔고 공원이 얼마큼 또 지어졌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은 마륵 근린공원, 예, 민간공원 특례 아파트 현장입니다. 공사 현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쪽으로 들어가요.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민간공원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된다는 거네요. 이제 저도 이야기만 듣다가 또 직접 와보니까 그 개념이 좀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제 같이 바로 인접한 곳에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요. 이거 뭐 도로도 만들어지고 체육시설 같은 게 만들어져서 이제 여기 현장 같은 경우 여기서 어디까지 간다는 거죠?
운천저수지.
운천 저수지까지? 그러니까 산책로, 등산로 같은 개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왕복 한 50분 거리 정도.
한 왕복은 한 50분 정도 거리가 되는 거고, 아직은 뭐 100% 완공된 현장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공사들이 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여기도 나무도 새롭게 심어놓은 것 같고 놀이터를 이렇게 만들었네요. 이게 이제 전에는 없었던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조경석들도 있고, 여기 아파트들도 기존에 있던 금호지구 아파트들이 공원이 만들어지면 같은 혜택을 보겠다. 그래서 이제 시에서도 이런 걸 이제 뭐 한다는 긍정적인 취지인데 또 모든 게 그렇잖아요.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기 마련인데 지금 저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어 있다 보니까 이 어두운 부정적인 그런 문제들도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기 아파트도 많은 혜택을 보겠네요.
다 연결도로가 있어.
네.
올라오면 30m.
여기는 지금 신용 힐스테이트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지금 이제 입주한 지가 6개월, 7개월 넘었었습니다. 안에 보면 조경이라든가 아파트 시설들은 굉장히 잘 해놓은 단지. 저도 직접 가봤는데 좋은 단지인데 지금 보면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아직도 분양이 안 됐습니다. 뭐 법정 소송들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일부 미분양 세대도 남아있는 그런 상황. 이 단지가 좀 살아나려면 여기까지 좀 시너지 효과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은 이 바로 건너편에 있는 이 단지, 여기가 신용 힐스테이트 바로 건너편, 여기 보시는 카메라에 있는 이쪽도 지역주택조합으로 아파트 단지 이 조성하는 계획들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지구단위 계획이 철회됐다. 이제 그 소식이 최근에 들려왔습니다. 그 소식들을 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부지 정도 됩니다. 바로 앞에는 첨단 이주구 아파트, 이 강변 조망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거든요. 북구청에서 이 지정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리고 조합 측에서도 공을 많이 들였던 곳인데 이게 이제 다시 수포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흘렸던 시간, 돈, 좀 굉장히 좀 가슴이 아프고 시리고 답답한 상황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첨단 1지구, 예, 여기 지금 영산강 수변도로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가 첨단 2지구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곳은 제가 자주 왔던 카페, 파스쿠찌 카페. 근데 여기가 이제 주차장들이 몇 곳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뒤쪽으로 해서 강변 힐스테이트 지역주택조합 이 사업들이 오래전부터 진행이 되어 오고 있었고 조합원들도 꽤 많이 계셨거든요. 이 사업이 좀 진행이 잘 됐으면 뭐 입지라든가 첨단 2지구, 첨단 상권 이런 아파트로 기대를 좀 모았던 곳인데 이 지역주택조합 사업이라는 자체가 힘든 상황이 좀 많죠. 예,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래야 건물이 지어지면 힐스테이트 저기같이 아파트 들어와서 입주해서 살 수 있지만 그 전 단계에서 사실 좀 힘들어 버리고 지구 단위 계획이 철회돼 버리면 이제 뭐 조합원 또 피를 주고 또 입장하시는 조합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부담이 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북구청에서 이 지구 단위 계획이 철회가 되면서 새로운 조합 측에서 시공사를 새로 선정하고 진행되는 과정이 굉장히 좀 힘든 과정, 그런 시간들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에 한번 왔는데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달력을 봤더니 11월 말일이네요. 내일 지나면 12월 2024년 달력 한 장 남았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했던, 돌이켜보면 올 한 해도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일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사 준비를 합니다. 월요일 새벽에 이사를 가고요. 인테리어 공사 이제 새로 오신 이제 분이 인테리어 공사한다고 엘리베이터 그 작업 설치 작업 하셨더라고요. 이제 새삼 이 공간, 10년 동안 살아왔던 이 공간을 떠난다는 게 이제 조금씩 실감이 되면서 마음이 조금 이상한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제 오늘 주말인데 준비한 그 영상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현장을 많이 좀 다녔습니다. 어제 이제 금요일 저녁에 현장, 이 마륵 위파크, 이 다주택자 한번 영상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집이 7채 있는 선배님이 있습니다. 예, 그분과 점심을 먹고 같이 가게 되는데 그분이 집을 좀 정리를 지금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집을 한 세 채, 두 채, 세 채 정도 팔았습니다. 팔고 이제 새롭게 이제 살 집은 마륵공원이죠. 마륵공원, 민간공원 특례사업, 예, 마륵 위파크 그 현장을 같이 갔습니다. 거기 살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공원도 보고, 예, 그 집자랑을 좀 많이 옆에서, 예, 듣고 왔습니다. 귀가 이제 피가 날 정도로. 그래서 그 현장 영상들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 지역주택조합 좀 소식입니다. 바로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이제 신용힐스테이트, 바로 이제 옆에 보면 또 이 강변힐 지역주택조합, 지구단위 계획을 통과를 해서 북구청에서 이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가 이 공사가 좀 지지부진했어요. 지오건설, 지오그룹에서 시행, 조합 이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건설 자체가 좀 많이 이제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다 보니까 지금 사업이 지지부진하다가 결국에는 개발 구역이 이제 지정된 게 이제 실효됐다, 이제 취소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고민들, 조합원들 갈등들이 정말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때 프리미엄 피가 붙었던 곳이기도 한데, 지금 이제 이 상태 도시개발법 10조 3항 지구단위 계획 실효가 되면서 이게 이제 새로운 사업자를 또 구해야 되고 이 조합 측도 머리가 굉장히 복잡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영상 현장에 가서 또 현장 영상으로 그 분위기를 또 체감해 보면 광주 부동산 시장을 좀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신가재개발 어제, 예, 입찰 공모, 예, 지금까지 뭐 입찰 두 차례 설명회 진행하고 입찰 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다섯 여섯 곳 정도 참여했는데 래미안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예, 래미안 가능성이 높아졌다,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다. 반면에 희망 고문이다, 이게 되겠어, 태도 문제다, 이제 이런 이제 억측들, 해석들 난무하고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관심이 뜨거운 곳인데 어제 이제 그 회신을 마감했는데 이 삼성물산 그리고 현대건설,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 브랜드 건설사가 관심 있다, 해보겠다라고 이제 그 공문을 보낸 입찰 참여 의사를 보낸 공문에 참여 의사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이제 뭐 좋은 일이죠. 일단 해보겠다는 시공사가 나타났으니까 조합 측 그리고 또 조합원들도 기대가 큰데 앞으로 갈 길이 굉장히 지금 아직도 많이 남았다, 멀었다라고 하는 게 현재 시점에서 관측입니다. 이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 또 현재 미분양이 지금 많이 남아고 있는 광주 이 건설 부동산 시장에서 과연 이 사업들이 어떤 결과로 도출될지 이게 좀 주목 상황인데 현재까지 상황은 이 정도 상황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그리고 제가 양부남 국회의원, 이 광주 서구을 국회의원이죠. 이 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저하고는 이제 고향 선배님이세요. 바로 옆 동네 선배님이시고 이제 거의 뭐 학교도 담양에서 다 나오셨던 선배님이시라 개인적으로 아주 가깝게 지내고 계십니다. 이제 어제 이제 저희 기자들 뭐 모임 자리가 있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좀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뭐 민주당, 또 국민의힘, 뭐 정쟁, 정치 이슈 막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주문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좋지만 지금은 이제 정쟁보다는 민생, 먹고 사는 문제, 경제, 서민 경제 좀 책임져 달라. 어제 만났던 식당이 서구에 있는 오리 고깃집 식당인데 그 식당이 정말 줄 서서 먹어야 될 식당이었거든요. 근데 어제는 불타는 금요일 저녁인데도 이 빈자리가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꽉꽉 찼던 곳인데 지금은 잘 나가는 식당도 좀 빈자리가 나올 정도로 돈이 좀 안 들고 있는 이 서민 경제의 민낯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문제부터 좀 시작해서 제가 좀 그런 부분 좀 주문해드리고 코스트코 유치 이것도 한번 좀 나서주면 좋겠다라고 입장을 전달해 드렸고 답변을 한번 들어봤는데 그 영상도 현장 영상으로 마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토요일인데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일 또 월요일까지는 바쁠 것 같습니다. 집 정리, 이사 준비, 신경 써야 될 크고 작은 문제들 좀 있을 것 같아서 아무튼 하나씩 하나씩 잘 풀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이제 정치 이야기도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 좀 민생, 경제 문제. 사실 이제 이 식당도 의원님하고 몇 차례 왔던 식당인데 예전에 되게 여기가 장사가 잘 된 식당인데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 오늘 손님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보면 이제 광주 경제가 많이 어렵다고 하는 게 부동산 건설이 위축되면서 회사가 안 되잖아요. 미분양도 많이 나타나고 그런 어려움도 있고 그 돈이 안 돌아가니까 자영업도 어려워서 폐업도 많이 지금 증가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우리 민주당 시당 위원장님 오셨는데 이제 광주에 좀 서민 경제 또 뭐 산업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경제가 좀 잘 돌아가야지 나머지도 같이 따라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고 또 경제 쪽에 관련해서 또 애정이라든가 또 해안 또 슬기로운 지혜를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나 전체적인 GNP는 좀 올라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수출도 지금 흑자를 이루고 있고. 그러니까 기업은 많은 돈을 벌어온 거예요, 지금. 벌어오는데 앞으로 이제 트럼프 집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현재까지는 그런 거예요. 현재까지는 우리 경제의 총량이 지금 줄어든 게 아니에요. GDP, 뭐 GNP가 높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물가 상승 지수도 많이 떨어지고 또한 경제에서 버는 돈도 많다는 것이지. 근데 문제는 왜 서민이 죽냐 이것이지. 응? 낙수 효과를 노리면 낙수 효과가 떨어지지 않은 것이지. 요거 어떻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이 문제를 많이 고민하고 있죠. 민주당도 그걸 풀어보려고 전 국민 뭐 25만 원씩 주는 법도 만들어보고 거부권 행사가 이제 제한됐지만은, 그래서 저도 이제 경제에 대해서 모르고 그러는데 우리가 국민의힘도 그러고 우리도 그러고 정치권에서 에너지를 좀 어디다 쓰고 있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에너지를 어디다 쓰고 있냐. 늘 투쟁한 데만 쓰고 있다는 것이지 지금. 민주당도 국정 기조 바꾸라면서 계속 장외 투쟁하고 뭐 특검법 통과시키고 이런 게 하고, 국민의힘은 거기에 이제 받아치는 거 하고, 그래서 정치권에서의 에너지를 관심을 정쟁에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
민생에 쓰는 것보다 말로는 민생 민생 하지. 말로 민생 민생 하는데 에너지를 거기에 깊게 쓰지 않은 게 큰 원인이라는 생각이 들고, 25만 원 주는 문제에 대해서도 많은 찬반이 있는데, 근원적인 문제는 우리 정치권이 말은 민생인데 너무나 정쟁에 몰두해서 이 문제를 풀고 있지 않냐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는 그 이야기를 한번 했어요. 우리 한나라당 시당, 한나라당 국민의힘 시당위원장이 나를 찾아왔더라고. 내가 시당위원장 되고 났으니까. 그래서 그분이 참 좋은 말씀 합디다. 광주 경제를 살리는 데 있어서 한번 우리 둘이 힘을 합쳐보자고. 그래서 나도 오케이, 좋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저도 그래서 시당위원장이 무슨 경제에 큰 안목이 있겠고 내가 경제에 무슨 역량이 있겠습니까만은 늘 경제를 살려보려고 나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대형 복합 쇼핑몰 문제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이렇게 자꾸 토론도 해보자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광주 시민들이 저 유튜브 방송하니까 복합 쇼핑몰도 관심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밑바닥에 있는 민심 중에서는 코스트코 유치를 엄청 희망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코스트코가 그 미국형 대형 할인 매장이거든요.
음.
근데 호남만 없어.
아, 있지. 미국에 있지. 이마트가 뭐 나 미국 가서 많이 이용했어.
예, 거기도 하는데 근데 대형, 예, 아, 이용하셨어요. 그런 거 하나 광주나 뭐 이쪽에 하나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이용 많이 했어. 아, 코스트코.
코스트코. 예.
음,
그래서 한번 그런 부분 하면 시민들도 이제 대형 쇼핑몰, 복합 쇼핑몰 관심 있는데 코스트코에 대한 게 되게 열망이 있으시니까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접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까 검찰 그 뭐 말씀하시는데 근데 저는.